처음 찍어보는 거고, 오늘 10시에 나훈아 은퇴하잖아요. 콘서트 티켓 예매가 있는데 동생이랑 둘이 한번 합작해서 <laughs> 나훈아 콘서트 티켓을 예매를 해볼까, 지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생이 빨리 10시에 시작인데 준비해보라고 해서 지금 대기하고 있어요. 메모리 카드가 마침 와서 지금 처음으로 한번 영상을 찍어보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벌써 과연, 화면은 바뀌었는데 과연 될까요? 오, 예매하기 제발! 예매하기 눌렀는데 <laughs> 제발 예매하기 눌렀는데 한 번만 누르고 있어야 되나? 어떻게 예매, 아, 뭐야, 빨리 누를 거였나. 2,500명 대기 인원입니다. 과연 어떻게 될까 기대가 되네요. 이렇게 되면은 예매가 안 되는 거 아닌가? 2,400명 정도면 모르겠네. 66명, 64명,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52명, 40명, 과연 예매를 할 수 있을까? 30명, 20명, 14명, 8명. 자, 예매창 떴습니다. 자, 예매창이 떴고요. 팝업창. 자, 저는 11일 1회 9시, 3시 저녁 공연을 해야 되나? 제가 이걸 잘 못해서 그럴 가능성이 크지만, 예를 들어 이렇게 해서 자녀석이 지금 안 나오는데, 어쨌든 아까 나왔었는데 자녀석을 클릭하면 그거 돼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없어. 아까는 클릭할 수 있는 게 나와서 클릭을 했는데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 선택 이런 게 안 나오네. 답답하네요.